안녕하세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매일매일 들려오는 소식들이 하나같이 심상치 않은 요즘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을 집중시켜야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음, 늘 개인적 차원에서의 기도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던 사람입니다. 어, 당면한 나의 과제, 나의 문제점들, 내가 세상에서 맞닥뜨리는 한계, 조금 더 나아가서는 나의 가족의 문제, 가족 구원, 중보기도, 어, 그리고 하나님 음성을 따라 순종한 가족들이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기도, 어, 그 이상의 영역을 조금 더 확대하자면 이제 주변 크리스찬 지인들이 저에게 부탁하는 말씀들, 어떤 어려움이 겪었, 어떤 어려움을 내가 겪고 있으니 이 일에 대해서 형제가 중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들을 받고 음, 기도하고 하나님께 올리고 음, 그런 일들을 주로 이제 저희 신앙생활 가운데 해왔었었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 어, 이러한 개인적 차원의 절실함 혹은 주변 지인들을 향한 절실한 마음을 나라와 민족을 향해 쏟는 기도를 하기 시작한 것은 몇 년 되지 않습니다. 햇수로 약 삼 년 정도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저희 생각을 많이 바꾸어 주셨습니다. 인간적으로 그리고 세상의 도덕 관념에 따라 정치 사회의 흐름을 바라보아 왔었었는데, 먼저 그것을 크게 회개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나라의 큰 방향은 자유민주주의, 일변도의 통일이라는 사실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나라와 우리 지역 주변 열강들이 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들, 그들이 지도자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들이 있어서 어, 기도 노트에 메모를 해놓고, 하나님 아버지, 이들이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만 이들 나라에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뜻이 이 나라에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를, 그런 기도를 계속했던 저였습니다. 어, 문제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만 이런 생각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마음들을 기도 노트로 간직해 놓고 혹여나 하나님 영광에 가린 일이 될까봐 잠잠히 있었는데, 작년 말부터 하나님께서 지극히 작은 자야, 이제는 그것들을 올리거라. 하나님 어떡해요? 그 감동을 따라가다 이제 유튜브라는 것을 만나게 되었고, 근데 유튜브를 통해 좋은 목사님들 설교 말씀들, 좋은 찬양, 은혜 이런 것들을 받는 입장에서 제가 준비하는 입장에 서게 되다 보니 하나님께 저희 한계와 부족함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선 저는 이런 컨텐츠를 차분히 앉아서 준비하거나 작성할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사람입니다. 굉장히 바쁜 직장에 지금 소속되어 있고 또 체력적인 소모도 많기 때문에, 몸으로 뛰는 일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주신 마음에 순종하여 만든 것이 이제 작년 첫 영상, 이제 작년 말경에 올리게 된 첫 영상이었고, 사실 그 영상만 올리고 어떻게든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중국으로부터 경제 재난이 시작된다는 것에 대해 어, 마음, 내가 준 마음들을 정리해 올리라는 감동을 받고, 어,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들을 쭉 정리해서 이제 롤자막으로 올리게 된 것이 이제 그 다음 영상들이었고, 계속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을 거부할 수 없어서 하나하나씩 층층이 더해간 것이 지금까지 영상이었습니다. 솜씨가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전달력도 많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저를 위해 중보해 주실 것은 제가 앞으로 어, 조금 더 평안함 가운데, 조금 더 평온함 가운데 주님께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더 가져갈 수 있는 저 지극히 작은 자가 될 수 있기를 중보해 주시고, 또 이를 통해서 어, 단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다면 어, 저는 너무나 행복하고 그것 이상 바랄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더 주님 앞에 집중하고 주님께 더, 더 많은 기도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 그렇게 중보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끝으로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께 주님이 주신 평안과 은혜가 임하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